이를 본 경찰관이 신원을 확인하려 하자 갑자기 달아난 겁니다. 얼마나 다급했는지 신발이 벗겨질 정도였습니다. 흰 셔츠 차림의 남성이 황급히 달아납니다. 신발도 신지 않은 맨발입니다. 그 뒤를 경찰관들이 쫓습니다. 앞서 이 남성은 일행 두 명과 함께 담배를 피운 뒤 꽁초를 바닥에 버렸습니다. 이를 본 경찰관이 신원을 확인하려 하자 갑자기 달아난 겁니다. 얼마나 다급했는지 신발이 벗겨질 정도였습니다. 남성은 이백 미터 정도 도주하다 이 건물로 들어갔습니다. 맨발로 달아난 게 되레 단서가 됐습니다. 건물 바닥 곳곳에 남성이 흘린 혈흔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.
맨발로 뛰니까 발이 까져가 그 뛰는 그 거리마다 이렇게 피가 점점 묻어 있어.
경찰은 건물 오 층에서 남성을 찾았고 추격전 끝에 검거했습니다. 알고 보니 이 남성, 공동상해와 보호관찰 위반 등으로 두 건의 수배가 내려져 있었습니다.
구속영장이 이제 발부가 된 수배자였습니다. 그래서 별다른 저항은 없었고 놓치면 안 되겠다 생각으로 끝까지 추적을 하였습니다.